어디지? 오케이. 넌 뒤졌다 이 새끼야. 아하, 영화 예매권 내장! <laughs> 이야, 영화 보기 참 쉽다. 이야. 아하, 한 영화 예매권 내장이 또 거기서 기웃기웃 거리고 너도 거기 있구나. 이야, 예매권들이 걸어다닌다. 파밍해야지. 가서 파밍해야지. 어? 야, 파밍해야지. 뭐하냐 이 새끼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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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엎드려서 안 보이네. 음, 소음기였으면 제가 딱 잡았을 텐데. 아, 예매권들이 걸어다니는구만. 이 예매권은 차를 타고 다니는구만. 아주 신세대구만. 최신 영화, 최신 영화인가? 얘는 뭐야? 얘는 뭐야? 야, 이거 안 되는데? 야, 어, 예매권이 도망간다. 예매권 도망가지 마. 예매권이 도망가고 있어. 안 돼. 어, 야, 예매권. 아, 예매권이 도망가고 있어. 저 새끼 내가 잡아야 됩니다. 마을에 예매권 네 개, 앞에 네 개, 앞에 여기 네 개. 아싸! 예매권 여덟 개! 뒤에 한 개 더! 뒤에 예매권 네 개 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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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 더 있다! 뒤에 네 개 더 있다! 뒤에 네 개 더 있다! 예매권 네 개 더 있어. 온다. 이거 예매권이 졸라 난 얍삭 빠른 예매권이구만. 하지만 넌 살아남지 못해. 오! 형님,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. 내가 지금 보고 계시는 분 한 사십 명 넘게 보고 계시는 분들 다 주고 싶거든. 여덟 개 버리고 한 번 더 기회 주십시오. 제대로 하겠습니다. 여덟 개 버리고 여덟 개 버릴게요. 한 번 더 기회 주십시오. <laughs> 안녕 내장. 내장이 도망친다.
야, 잠깐만, 탄이 없어. 나 폭 없지? 어, 폭 있다. 야, 뭐냐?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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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야, 이걸! 야, 이걸 어떻게 못 잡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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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, 더 가, 너 가면 안 돼. 너 예매건이야, 안 돼. 얘 어디 갔어? 아, 저거 갔네? 야, 안 되는데. 아, 이거 못 잡으면 안 되는데, 진짜로. 정모형님, 대한민국은 삼세판이라는 문화가 존재합니다. 음, 아주 좋은 문화죠. 사람에게 세 번의 기회를 주는 그런 아주 좋은 문화가 형성되어 있는데요. 어, 제 방송에도 그런 문화가 한번 도입됐으면 아주 좋은, 아주 좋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. 아주 삼세판이라는 아주 그런 좋은 문화를 한번 도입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. 어쩜 우린 복잡한 인연에 서로 담겨있는 사랑인가 봐. 나도 매일 내게 갚지도 못할 만큼만을 빚을 지고 있어. 연인처럼 때론 남 아무도 없네 진짜. 계속 살아가도 괜찮은 걸까? 이렇게도 많은 잘못과 잦은 이별에도 항상 거기 있는 너.
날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줄 유일한 사람이 너란 걸 알아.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서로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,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. 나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를 위해 떠나줄 거야. <laughs> 왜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밤이 끝나서 이제 잡으러 가야 돼. 주변에 아무도 없어. 근데 미쳤어. 사플은 하나도 안 되는구만. 이야, 와, 사플을 포기하고 일 킬을 해야 되는 이런 개같은 현실. 이야, 방송하기 너무 잘했다. 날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줄 아, 유일한 사람이 나. 야, 근데 주변에 누가 나 쏘면 모를 것 같아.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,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. 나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를 위해 떠나줄 거야. 어, 너를 위해 떠날 그. 아, 정말 찾길 바랬어. 빨리 좀 나온다 좀 빨리 좀 하지 말고 씨. 며칠이 지나도 그 어려운 걸 정수삼촌 해냅니다.
<laughs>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구만 아주. 예, 역시 고기는 구워 먹어야 맛있습니다. 역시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 고기는 정말로 맛있어요. <laughs> 이야, 맛있구나. 아, 얘 갑자기 왜 속도 줄이나 새끼. 집에 있을 텐데. 한 명 이쪽, 한 명 여기 빼박인데?
안녕하세요. <laughs> 이야, 형님, 이 솔직히 이거 치킨값은 조금 그래도, 예? 예, 단가 좀 높게 쳐주셔야 됩니다. 솔직하게 치킨값은 단가 좀 쳐주셔야 됩니다, 정말. 예? 단가 좀 쳐주십시오. 아, 지렸다. 야, 이거를 해버리네 또.
정수삼촌 쿠키 영상.
야, 그로자인데 신분 세탁하면 어떡해. 아, 아이템 개 좋은데 왜. 좆됐다. 킬하면 안 되겠는데 이거. 맵이 너무 뽀. 아, 야야야야야야. 어이, 뭐하노? 아니, 뭐하노 임마. 누가 쐈노? 아! 아하이, 우후이 새끼 봐라. 우후이. 누구? 누가 쐈노? 너냐? 하하, 이 새끼 봐라. 정수 삼촌을 건드린 자는 살아남지 못합니다. 그거는 일반 유저들이 알아야 될 필수 정보죠. 저 사람이 정수 삼촌인 것 같다 하면 절대 쏘면 안 돼요. 보셨죠? 어떻게 됐는지. 예, 스나 장인. 예. 스나 장인이에요. 예. 이렇게 알겠습니다. 아, 시, 신분 신분 세탁. <laughs> 이야, 이야, 잠깐만. 와, 잠깐, 저 새끼랑 신분을 세탁해야 되네. 이야, 우와, 정말 그냥 갔어야 되는데. 이야, 야, 욕 한마디 맡겨. 이야, 씨발, 정말 와, 존망했다 이 판. 이야, 잠깐만, 그러지마. 이야, 잠깐만. 야, 자기장 개처맞고 신분 세탁하러 가야 되네. 이야, 기분이 너무 좋다. 아, 좆되네 이거. 아, 뚝배기 봐주세요. 인간적으로 진짜로 한번 봐주세요. 그냥 뚝배기만 봐주세요. 죽을 수 있으니까. 아, 이제 파밍 봐라 진짜. 씨. 야, 재벌에서 <laughs> 부도 났다 이 새끼야. 야, 야, 부도 메타가 이거. 어? 부도 났다. 부도 났어. 어, 뭐 앞에 사람! 앞에 사람! 오! 오, 오. 뭐야 얘는? 어, 잠깐만, 내 에임 왜 이랬어? 야, 에임 이상해. 에임 이상해. 잠깐만, 내가 아니야 이거는. 얘 왜 이래? 얘 왜 이래? 왜 정신 못 차렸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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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야, 얘 왜 안 죽었? 아, 왜 안 죽어? 그로자 했으면 내가 이겼잖아, 씨. 그로자 했는데 내 이거 나가 누군데 신부 세탁. 팍 막 세탁기에 쳐놓고 돌리불란 말이야.
정수삼촌.